자, 거룩히 구별하고 또 오늘 말씀 우리가 보신 것처럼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서에서는 계속해서 율법과 규례 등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레위기서를 볼 때마다 여러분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내가 들어보면 창세기 출애굽까지는 줄거리가 참 재밌습니다. 그런데 레위기서 갈 때는 눈이 졸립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뜻도 그렇지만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죽이라, 지키라, 구별하라, 뭐 이런 내용들이 수없이 반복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루할 수밖에 없으니까 졸릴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축복받는 성도의 영적 생활, 축복받는 성도의 영적 생활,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눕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에 오늘 지키라 하고 행하라 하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구별하라 하신 것들을 잘 하셔서 모두가 다 복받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세 가지를 바르게 하면 복이 주어진답니다. 먼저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언어입니다. 세 번째는 행동입니다. 이걸 잘 하셔서 큰 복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본문에 기록된 이십일 장의 말씀 보면서요, 오늘도 제가 잠깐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날 목회자인데 구약에서는 제사장 그렇게 말하죠. 제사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하나님이 금하시고 가르치시는데요. 이것들을 살펴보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랄 일이 너무 많아요. 또한 우리 거기 기록된 말씀이요, 예, 이십일 장에 보면 자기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십 절에 보니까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는 여기 기록된 말씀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봐요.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요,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여기 보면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려면 키도 커야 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키 큰 사람이면 안 된대요. 키 못 자라면 안 되고, 그리고 눈에 백반 있거나 습진 있거나 버짐 있거나. <laughs> 여러분, 율법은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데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습진이 있거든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버짐 있거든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은 이렇게 상세하게 가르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잘하라는 뜻이겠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함께한 우리 모두는 생각, 언어, 행동, 이 모든 것들이 바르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 생각하시면서 생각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지요. 사람은 그 생각에 따라 움직여집니다.
여러분이 뭘 생각하냐에 따라서 음식도 만들고, 뭘 생각에 따라서 직업도 생기고, 뭘 생각에 따라서 오늘 나의 행동도 되어지는 줄 믿으시고요. 우리의 생각이 항상 어때야 된다? 옳아야 된다. 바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생각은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사람을 생각은 움직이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 꼭 믿으시고요. 아멘. 우리 생각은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아멘. 그래서 마귀가 뭘 갖고 장난쳐요? 가룟 유다의 마음에 생각을 가지고 장난을 치잖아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성경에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시험하실 때 뭐라고 하셨죠? 내가 지시한 산산에 가서 독자 이삭을 드리라 그랬잖아요. 그때 그 거리가 삼 일길이라고 했으니까 모리아까지 삼 일길을 가는데 아내와 대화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아들 데리고 가요. 또한 그 하인들을 데리고 가요. 그런데 하인들마저도 모리아 땅 아래 이르렀을, 모리아산 아래 있을 때 너희는 여기 머물라. 우리가 저희 가서 예배하고 돌아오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그랬어요. 그럼 보세요. 바치라는 건 독자 이삭인데 독자 이삭을 바쳐버리면 돌아올 때는 나 혼자 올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는 그리 말씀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렇게 보면서요. 삼 일길 동안 그는 흔들림 없이 갔어요. 왜? 한번 흔들어 보잖아요. 누가? 이삭이. 아빠, 내가 수없이 예배 드려봤지만 예배 드릴 때마다 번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구약이니까 못 사는 사람은 집 비둘기라도 목을 비틀어 드려야 되거든요. 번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번제물이 없는데 뗄 장작은 저렇게 하인들 짐에 들려서 등에 지어서 여기까지 가지고 왔는데 불도 있고 칼도 있고 다 있는데 왜 번제물이 없어요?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한번 테스트 하잖아요. 그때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준비할 것이라. 흔들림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내 생각이 흔들리면 행동도 흔들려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요, 지난 주일날 우리가 요셉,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보물, 하나님 지켜주시는 보물 요셉이죠. 창세기 이십구 장부터 기록되어 있는 요셉 이야기는 창세기 오십 장까지 장장 오분의 이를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처럼 한 인물을 가지고 이십 장 이상을 할애해서 그 사람의 과정을 기록한 내용은 요셉밖에 없어요. 대단한 인물이죠. 그리고 넘어가서 출애굽에서도 요셉으로 시작해서 이야기를 진행시켜요. 이처럼 요셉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형제들에서 팔려간 자야. 그리고 보디발의 가정에 들어가서 누명을 써요. 아내가 미혹함으로 유혹함으로 뿌리치고 결국은 옥에 갇혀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여기 사람이 생각할 때는 옥에 갇혔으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으니까 원망도 해봐야 되고 불평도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아니요. 그는 항상 생각하기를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보내셔서, 아멘, 내 형제를 살리시려고. 나중에 이제 애굽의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올 때 그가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나를 여기 먼저 보내셨으니 당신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철저하게 그 얘기를 하나님 인도하신 사실을 옥에 갇혔어든지 팔렸어든지 언제든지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붙드심만 있다는 사실을 그가 말을 해요. 여러분 귀하신 우리 모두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나를 이끄시고 붙드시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요. 나중에는 뭐요? 나를 판 형제보다 내가 더 잘 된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좋은 일 하면 반드시 잘 돼요. 꼭 그렇게 믿으시고 우리 생각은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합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성경에 다니엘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있죠. 너무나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다니엘은 금화진 기도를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고 옛날에 했던 그 습관처럼 하루에 세 번을 기도해요.
아멘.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흔들림 없이 기도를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나중에는 사자굴에 던져 넣어졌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시지요.
아멘.
흔들림이 없었잖아요. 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이 섬기는 신상에 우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왕이 하사한 음식은 먹지 않겠습니다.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이들 어디에 칠 배나 더해진 풀무불에 던져넣는데 얼마나 불이 뜨거우면 그 불을 다루는 자들이 머리털이 탈 정도였으니까 대단한 불 가운데 던져졌지만 하나도 머리털도 타지 않고 하나님이 철저하게 지켜주셨어요. 왜요? 오늘 기도할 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철저하게 흔들림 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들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도와주셨어요.
아멘.
또한 우리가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을 말할 수 있겠지요. 바울 사도는 어때요? 고린도후서 육 장의 말씀 보니까 자기 자신의 예수 믿고 나서 과정을 이야기하잖아요. 헐벗고 굶주리고 갇히고 두드려 맞고, 여러분 자기를 잘 아는 동족으로부터 엄청난 고난을 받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요 중단 안 해요.
끝까지 갑니다. 어디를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어디까지? 내 힘이 입고 있는 하늘을 향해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과 같이 흔들리지 않는 생각, 이게 바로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흔들어 봐요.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그 생각을 가지고 은삼십에 그를 흔들어 봤잖아요. 어떻게 흔들려 버렸잖아요. 열두 제자 중에서 나중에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 가지고 같이 은혜 나눴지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까 부활하셔서 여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갈릴리로 내가 갈 것이니까 후딱 뛰어가서 제자들을 갈릴리로 오라고 해라. 근데 갈릴리에 열한 제자가 그랬어요. 열한 제자가. 여러분요, 정말 열두 제자로 부름받은 것 자체가 축복이잖아요. 근데 이 축복에서 중간에 어떻게 해요? 흔들려 버렸어요. 뭐 때문에? 그 생각이 흔들림으로 결국은 마귀가 그 생각을 사로잡아서 나중에는 결국 끝까지 가지 못하도록 그를 중도에 포기하게 만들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의 생각은요, 굳건해야 됩니다. 살든지 죽든지 나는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아름다운 우리의 생각들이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 삼 장 이십 절에 말씀 한번 보시지요. 에베소 삼 장 이십 절 같이요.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모든 것을 넘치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거룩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구별됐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만 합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생각보다 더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요, 열을 가지고 생각하고 열을 내게 채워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하나님은요, 솔로몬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구한 것이 내 마음에 너무나 기쁘게 하는구나. 그래서 뭘 줬어요? 네가 구하는 건 당연히 주지. 그건 기본이야. 주시고 나서 뭐 했어요? 부와 기를 더해주셨어요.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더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우리의 생각보다 넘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요, 항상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생각되어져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이고 당장에 내가 천만 원만 있으면 다 해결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너무 천만 원만 이해하지 마세요. 하나님 어떤 분이요? 나의 생각보다 더하신 분이요. 그러니까 나는 천만 원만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요, 그거 아니고 내게 축복문을 열어주시는데 거기에다가 알파, 부와 기를 더해주시는 하나님 축복이 오늘 솔로몬에게 주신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요? 대대로 영원 무궁하신 분이세요. 꼭 믿으시고요. 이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오늘 밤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육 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항상 생각할 때 여러분요, 영적으로 생각하세요. 왜요? 우리는 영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육은 땅에서 소멸되고 말 것인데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다가 죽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믿고 날마다 영적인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서 날마다 벗어나지 맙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고 내 생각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어서 날마다 영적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자면 하나님 것은 내 것, 내 것은 내 것 그러지 말고. <laughs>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나의 주가 되십니다. 아멘. 자, 넘어서 십이 장 삼 절이요. 예, 같이요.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과하게 욕심부리다가 어떻게 돼요? 과하게 욕심부리다가 배 아파 죽지요. 너무 많이 먹는 음식이 보기 좋아서 너무 많이 먹다, 아이고 너무 많이 먹어 배 터질 건데 그 소리 하지 말고 적당하게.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내 자신을 잘 알잖아요. 그럼 나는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다 하면 거기까지만 품으세요. 여러분, 우리의 능력이 한계가 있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과하게 욕심 부리다가요, 욕심에 사로잡혀가지고 죽는 사람이 수없이 많아요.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 내게 주신 분량대로 생각하고 하나님 내게 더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그것들이 내게 점점 자라고 그것들이 내게 성장돼서 더 큰 그릇이 되어지면 좋은데, 그릇은 작은데 달라고만 해가지고 채우지도 못하고 넘쳐가지고 남의 것 되는 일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오늘 귀한 시간을 보들은 내 분량대로 생각하시고 그것이 내게 채워졌을 때 하나님 도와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잠깐 우리 장로님 뒤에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 했죠. 전에 우리 노회 같이 계셨던 이봉산 목사님으로 계신데요. 그분은 위를 절제를 했는데 위를 완전히 절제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요, 그냥 뭘 드려도 못 먹는 거예요. 왜? 위가 없으니까 들으시면 바로 가는 거죠. 그냥 바로 내려가는 거예요. 위가 없어서. 그랬는데 계속해서 이분이 작은 음식부터 시작해서 더 먹고 더 먹고 더 먹고 위가 생겼는데 지금 위가 일반 정상으로 자라버렸어요. 여러분 귀한 시간에 보세요. 우리가 처음부터 만약 위는 없는데 보는 음식이 맛있어 보여서 과하게 먹었다면 어떻게 돼요? 문제가 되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서서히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서 이제는 모든 음식을 먹을 만큼의 그런 위를 만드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생각도 마찬가지요. 점점 점점 우리에게 채워지도록 우리 자신이 믿음도 자라고 성장해서 하나님에게 주신 것들을 채울 수 있는 그런 그릇들이 돼야만 되는 줄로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생각은요, 여러분 너무 과하게 하지 말고 적당하게 생각하셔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을 담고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더해졌을 때 큰 것을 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언어라고 말씀드렸죠. 말입니다. 우리의 말은 뭐요? 영을 전달하는 통로, 그렇게 제가 늘 말씀드렸죠. 우리가 전도할 때마다 예수 믿으세요, 구원받습니다. 그렇게 말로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영을 전달하는 통로가 언어란 사실을 꼭 믿으시고요. 언어는 다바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다바르. 그러면 여러분은 언어를 통해서 뭐 하죠? 노래도 부르고 할렐루야 말도 전달하고 이렇게 해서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언어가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언어가 나쁜 사람이 있죠. 아멘. 여러분, 뭐가 듣기 좋아요? 아름다운 언어가 듣기 좋잖아요. 똑같은 말이라도 속상하게 하는, 찌르는, 그리고 부정, 원망, 불평 이런 언어는 그리스도인의 사용해서는 안 돼요. 그럴 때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좋은 언어가 우리 가운데 항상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한번 주세요. 예, 같이요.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자, 요즘도 우리가 청문회라든가 아니면 또 국회에서 자기가 뱉은 말에 대해서 수없이 올무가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미국 대선이 한 오십 일 남았어요. 근데 미국 대선에 지금 두 후보가 지금 경합을 이루고 있죠. 사십칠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 난대요. 보세요. 그럼 보세요. 과거에 한번 대통령을 했지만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 이전의 대통령 그는 요즘 말 한번 실수함으로 이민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개도 고양이도 뭐 잡아먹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그 사람은 하락하고 있고 한 사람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여러분 보세요. 말이란 게요, 이처럼 나를 살리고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귀한 우리 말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는 나를 배부르게 되나니 벌로 그 입술에서 나오는 것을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니라. 죽고 사는 것이 뭐 있다? 혀의 힘에 달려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뱉은 말에 대해서 자기가 지금 기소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없는 이야기를 자기가 말했다가 그것이 자기 자신의 올무가 되어져 가지고 지금 기소돼 가지고 오늘도 뉴스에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대통령에 대해서 없는 이야기를 했다가 국회의원들이 지금 두 사람이 기소가 됐어요. 뭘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꾸며진 이야기로 실제가 아닌 것을 말했다가 결국은 자기가 뱉은 말에 자기가 사로잡혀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항상 말을 잘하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이왕이면 아름답고 선한 말을 많이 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귀를 열고 들으려고 해야지. 아이고, 들으나 마나요. 저 사람 말 들으면 속 시끄러워. 속 뒤집어진다니까. 그래서 안 되겠잖아요. 아멘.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설명할 필요 없겠죠? 좋은 말 해가지고 듣는 사람들이 아이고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늘 권사님 이야기 듣고 나니까 내가요 얼마나 기분이 좋아졌는지 몰라요. 밥 먹으러 가요. 그래야지. 아이고 그 소리 듣고 나니까 밥은커녕 그쪽에 두르고 내가 이런 소리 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럼 믿으시고 우리 양목교회는 항상 언어 가운데 대화 가운데 항상 서로가 아름답고 선한 말을 많이 쓰셔서 내가 하는 말을 듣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기를 주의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행동이라고 그랬죠. 행동. 자, 행동은 뭐죠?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했으니까 행동에서만큼 우리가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행동 가운데 자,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행동이잖아요. 할렐루야. 복 받으려면요 악인들을 따르지 말라. 그래서 행동, 악인들이 행동하는 것을 같이 하지 말고 죄인들이 가는 곳에 가지 말고, 할렐루야. 여러분 오만한 자리에 같이 앉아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행동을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라 했으니까 항상 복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나눠주고 퍼줘도 넘치는 축복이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의 마음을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자, 마음이 굽은 자, 항상 그 사람의 마음 삐뚤어져 가지고요 항상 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행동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 항상 굽어 있어. 그러니까 꼬였다 그러잖아요. 꼬였다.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꼬였다. 그래서 꼬여 있으면 안 돼요. 뭐 했어요? 우리는 항상 곧고 바르고 그리고 옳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 하셔서 오늘 말씀같이 여호와의 미움을 받는 자가 되지 말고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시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사는 성도님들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처럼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요셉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우리는 항상 곧은 마음, 선한 <coughs> 축복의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변함없이 승리하는 곳까지 함께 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